문제를 피하면 더 큰 문제로 돌아옵니다. 결혼 후 욕심으로 인해 이혼을 했습니다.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시간을 겪었습니다. 작은 회사에서 지금의 배우자를 만났습니다. 인연은 서로 돕게 하려고 오는 것입니다. 고집대로 안 된다고 화내고 쌓이는 것이 문제입니다. 잘못은 에너지로 쌓여 결국 사고로 터집니다. 공부하지 않으면 다시 같은 사고를 만납니다. 공부하면 사고가 천천히 쌓이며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. 절교회 도인은 연구소처럼 문제를 함께 풀어야 합니다. 풀어주지 못하고 돈만 받고 국민은 길을 잃었습니다. 가정이 구십이 퍼센트가 깨지고 나머지도 어쩔 수 없이 삽니다. 효를 지켜온 민족이 백 년도 안 돼 가정이 붕괴됐습니다. 실패를 바로잡지 않으면 인류를 이끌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. 노력하지 않으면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납니다. 스승은 힘으로 해결해주지 않습니다. 가르칠 뿐입니다. 스승은 모르는 것을 가르치고 스스로 일어나야 합니다. 공부하고 바르게 살 때 비로소 인생이 열립니다.